안녕하세요. 저는 기상천외한 음식들을 찾아 전 세계를 여행하고 싶어하는 괴식헌터 오토 죠지입니다. 이곳은 베트남 호치민에 있는 호띠끼 야시장이고 먹어볼 음식은 발롯입니다. 여기서는 알 안에 있던 오리의 태아를 구워서 팔기도 하지만 저는 키토 조지의 혼을 이어받아 오리지널 버전으로 발롯 먹방을 찍었습니다.
자, 여기 발롯입니다. 부화직전의 오리알을 삶은 발롯이라는 요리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되는데? 이 육수는 생각보다 맛있고요. 한번 더 까보겠습니다.
Em ơi nha chị Nhi, chị Linh. Em ơi nha chị Nhi. Em ơi nha chị Linh. Bye bye chị Linh nha.
자, 이렇게 새끼 오리의 모습이 이렇게 보입니다. 한번 망설임 없이 먹어보겠습니다.
Xe chạy chó các bạn.
Sao mình đi đâu?
Đây nè, đây nè.
Quận 3 đi.
다 이렇게 비웠고요. 생각보다 먹을만 합니다. 그렇게 비리지도 않고 뭐랄까, 약간 좀 오돌뼈를 먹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발롯은 17세기에 중국에서 필리핀으로 전래가 됐고, 이후 필리핀에서 동남아시아에 전파가 된 고단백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잘 먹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